339번 보겠습니다. 서로 같은 사탕 9개를 A, B, C, D 4명에게 임의로 남김없이 나누어 줄 때 3명만 사탕을 받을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우선 전체 경우의 수부터 구해봅시다. 서로 같은 사탕 9개를 A, B, C, D에게 나눠준다는 것을 식으로 표현해주면 A, B, C, D가 받은 사탕의 개수의 합이 9개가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겠죠. 이때 우리는 중복조합을 이용해서 4H9라고 써줄 수 있고 이는 12C9가 되겠네요. 전체 경우의 수는 12C9입니다. 그럼 이제 이 중 3명만 사탕을 받는 경우의 수를 구해봅시다. 우선 사탕을 받지 않을 한 명을 고르는 4. 그리고 예를 들어 A가 사탕을 받지 않고 B, C, D가 사탕을 받는다고 해봅시다. 이 B, C, D는 무조건 사탕을 받아야 하므로 우선 이들에게 사탕을 하나씩 먼저 줍시다. 그러면은 지금 사탕이 6개가 남아있겠죠? 이 B, C, D 3명이 받는 사탕 개수의 합이 6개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를 중복조합으로 표현해주면 3H6일 거고 3H6은 8C6이므로 4, 결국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 4 곱하기 8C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확률은 12C9분의 4 곱하기 8C6 계산하면 55분의 28이므로 정답은 4번입니다.